첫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구약의 예언대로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모습으로 온 하나님이며 인류의 죄를 씻겨 그분께 다시 돌아오게 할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찾아다니시며 죄에 매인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회복시키셨지요. 둘째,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적을 행하고 사람들의 지지를 받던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붙잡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 희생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 구약시대처럼 동물을 잡아 희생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우리의 죄를 씻기는 제물이 되셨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명령을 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세 번째로는 교회의 탄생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보혜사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은사를 받아 널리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사도 베드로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의 최초의 교회가 생겨났습니다. 다음은 예루살렘 회의입니다. 복음이 유대를 넘어 이방 나라에 전파되기 시작할 시점에 여러 가지 혼란이 생깁니다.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주장을 비롯 여러 갈등이 생겨났기 때문이지요. 회의에서는 여러 혼란을 바로잡고 모든 교회의 지침으로 삼았으며 바나바와 바울을 이방을 향한 전도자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사도는 유대인을 향한 지도자로 각자의 사역을 공고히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바울의 이방 전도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정통 바리새파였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였지요. 바울은 소아시아와 마게도냐, 로마에 이르기까지 총 3차례에 걸쳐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기나긴 전도 여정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의 서신서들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로써 유대 땅을 넘어 전 세계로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신약성서의 사건을 알아보았습니다. 이후에도 수많은 예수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 세계로 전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지금의 그리스도인들도 계속하여 하느님 나라를 넓혀가고 있지요. 그리고 약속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 또한 곧 이루어질 또 하나의 주요 사건이겠지요.